여러분 혹시 씨간장이라고 들어보셨나요? 매해 새로 담근 간장에 수십 년, 아니 길게는 100년 넘게 묵은 옛 간장을 섞어서 그 집안만의 고유한 맛을 이어가는 것. 우리는 이걸 씨간장이라고 부릅니다. 이건 돈으로도 못 사요. 아니, 돈으로 환산할 수가 없습니다. 그 집안의 역사이자 며느리에서 며느리로 이어진 피와 땀 그 자체니까요. 오늘 들려드릴 이야기는 경북 영주의 깊은 산골, 평생을 장독대만 닦으며 살아온 노부부에게 벌어진 기막힌 사건입니다. 사람 좋은 웃음 뒤에 칼을 숨기고 다가와 100년 묵은 씨간장과 노부부의 전 재산을 훔쳐 달아난 파렴치한 인간들. 그들은 자신들의 범죄가 완벽하다고 믿었을 겁니다. 하지만 그들은 하나만 알고 둘은 몰랐습니다. 50년 장인의 손맛에는 도둑들이 감히 훔칠 수 없는 무서운 생명력이 숨어 있었다는 사실을 말이죠. 과연 100년 묵은 간장은 어떻게 도둑들에게 천벌을 내렸을까요? 가슴 먹먹한 배신과 짜릿한 복수가 공존하는 오늘의 이야기 지금 시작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누르셨다면 산골 마을 장독대 앞으로 가보겠습니다. 경북 영주의 한 고즈넉한 한옥마을. 이곳에는 새벽 4시면 어김없이 일어나 장독대를 닦는 강덕구 할아버지가 계십니다. 올해로 70. 덕구 할아버지는 고집이 셉니다. 요즘 세상에 누가 콩을 직접 삶고 메주를 띄워서 장을 담그냐고 하지만 할아버지는 타협이 없어요. 음식은 정성이야. 기계로 돌린 장맛은 혀끝만 속이지만 손으로 빚은 장맛은 속을 달래주는 법이요. 이게 할아버지의 철학입니다. 그리고 그 곁에는 평생의 동반자 67의 최명자 할머니가 계십니다. 할아버지가 불같은 뚝심이라면 할머니는 물 같은 분이세요. 찾아오는 손님 누구에게나 밥 한 공기 더 퍼주지 못해 안달이신 우리네 정 많은 어머니 같은 분이죠. 이 부부에게는 자식보다 더 아끼는 보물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마당 한가운데 금줄이 쳐진 큼지막한 항아리. 덕구 할아버지의 증조모 때부터 내려왔다는 100년 묵은 씨간장입니다. 그 검고 진한 액체 한 방울이면 죽어가던 나물 맛도 살아난다는 전설의 간장이죠. 대기업 회장님들도 이 맛을 보러 헬기 타고 온다는 소문이 있을 정도였으니까요. 부부의 삶은 평화로웠습니다. 바람소리, 새소리, 그리고 장 익어가는 냄새. 그게 전부였던 이 고요한 마을에 어느 날 화려한 외제 차 한 대가 들어오면서 모든 비극이 시작됩니다. 차에서 내린 건 아주 세련된 젊은 남녀였습니다.
남자는 30대 중반의 김민준, 여자는 30대 초반의 장혜진. 명품 양복에 반짝이는 구두, 한눈에 봐도 도시티가 줄줄 흐르는 사람들이었죠. 그들은 덕구 할아버지의 장독대를 보며 감탄사를 연발했습니다. 와, 선생님, 이게 그 유명한 씨간장입니까? 제가 전 세계를 다녀봤지만 이런 향기는 처음입니다. 이건 음식이 아니라 예술품이에요. 자신들을 전통문화 마케팅 전문가라고 소개한 이들은 덕구 할아버지의 장맛이 산골에 묻혀있는 게 너무 안타깝다고 했습니다. 이 맛을 브랜드로 만들어서 백화점에도 넣고 해외로 수출도 해서 한국의 맛을 알리고 싶다는 거였죠. 물론 콧대 높은 덕구 할아버지는 단칼에 거절했습니다. 장사꾼들은 질색이야. 내장은 돈 벌려고 만드는 거 아니니까 썩 물러가. 소금을 뿌릴 기세였죠. 보통 사람이라면 포기하고 갔을 겁니다. 하지만 이들은 달랐습니다. 다음 날부터 이 젊은 커플은 양복을 벗어 던지고 몸빼바지를 입고 나타났습니다. 새벽 4시 할아버지가 일어나기도 전에 마당을 쓸고 무거운 콩자루를 나르고 쪼그리고 앉아 메주를 씻기 시작했습니다. 어르신, 저희가 장사하자고 온 게 아닙니다. 그냥 이 맛이 사라지는 게 안타까워서 배우고 싶어서 그래요. 허드렛 일이라도 시켜만 주세요. 하루 이틀도 아니고 무려 6개월을 그렇게 했습니다. 싹싹하기는 또 얼마나 싹싹한지 할머니가 무릎이 아프다고 하면 달려와서 안마를 해드리고 할아버지가 심심해하면 말동무가 되어드렸죠. 자식들도 도시로 나가고 적적했던 노부부에게 그들은 어느새 손주 같은 존재가 되어버렸습니다. 할머니는 입버릇처럼 말씀하셨어요. 아이고, 요즘 젊은 애들 같지 않아. 저렇게 성실한 애들이 어디 있어. 우리 덕구씨가 복이 많아 늙어서 제자가 둘이나 생기고. 그 철옹성 같던 덕구 할아버지의 마음도 조금씩 열리기 시작했습니다. 비 오는 날 자신 대신 장독대를 덮으러 뛰어다니는 민준의 모습을 보며 아, 이놈이면 내 비법을 물려줘도 되겠다 싶은 착각에 빠지게 된 거죠. 여러분, 사기꾼들이 가장 공들이는 게 뭔지 아세요? 돈을 뺏기 전에 먼저 마음을 뺏는 겁니다. 6개월이 지난 어느 날 민준이 심각한 얼굴로 서류 뭉치를 들고 왔습니다. 할아버지, 이제 준비가 다 됐습니다. 서울 유명 백화점에서 할아버지 장을 입점시키고 싶대요. 그런데 그러려면 법인을 설립해야 하고 공장 부지도 계약해야 합니다. 초기 자금이 좀 필요한데 이게 다 할아버지 이름으로 된 회사 만드는 거니까 걱정 마세요. 덕구 할아버지는 평생 장만 담갔지 법인이 계약이니 하는 건 까막눈이나 다름없었습니다. 그저 6개월간 보여준 민준의 성실함만 믿었죠.
옆에서 혜진이가 거들었습니다. 할머니, 이제 고생 끝이에요. 저희가 공장에서 깨끗하게 만들어서 전 세계에 팔면 두 분은 그냥 앉아서 돈방석 앉으시는 거예요. 결국 할아버지는 평생 모은 노후 자금 1억 원을 그들에게 건넸습니다. 그리고 민준이 내민 수많은 서류에 인감도장을 꾹꾹 찍어 주었죠. 그 서류가 무슨 내용인지도 모른 채 말입니다. 그리고 운명의 그날 밤, 비가 억수같이 쏟아지는 날이었습니다. 천둥 번개가 치는 소리에 잠을 설친 덕구 할아버지가 왠지 모를 불안감에 방문을 열었습니다. 번쩍하고 번개가 치는 순간 할아버지는 자신의 눈을 의심했습니다. 마당 한가운데가 휑했습니다. 늘 그 자리에 있어야 할 금줄 쳐진 100년 묵은 씨간장 항아리. 그 거대한 항아리가 감쪽같이 사라진 겁니다. 여보, 여보, 장독대가 없어졌어. 할아버지는 비를 맞으며 마당으로 뛰쳐나갔습니다. 바닥에는 트럭바퀴 자국이 선명했고 항아리가 있던 자리엔 빗물만 고여 있었습니다. 다급하게 민준에게 전화를 걸었지만 돌아오는 건 지금은 거신 번호는 없는 번호입니다. 라는 차가운 기계음뿐이었죠. 다음 날 경찰서에 가서 확인해 보니 기가 막힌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할아버지가 찍어준 도장, 그건 법인 설립 서류가 아니었습니다. 강덕구 장인의 모든 상표권과 제조 비법, 그리고 씨간장에 대한 권리를 김민준에게 양도한다는 양도 각서였던 겁니다. 돈 1억 원은 물론이고 50년 장인의 인생과 100년 집안의 역사가 하룻밤 사이에 털린 겁니다. 그 시각 서울의 한 고급 오피스텔. 민준과 혜진은 훔쳐온 씨간장 항아리를 보며 샴페인을 터뜨리고 있었습니다. 자기야, 우리가 해냈어. 이게 그 1억짜리 간장이란 말이지? 이제 이걸 물에 타서 명품 간장이라고 팔면 우린 떼돈 버는 거야. 그러게. 그 늙은이들, 우리가 6개월 동안 머슴 노릇한 거 생각하면 이 정도는 수고비로 챙겨야지. 안 그래? 그들은 죄책감이라곤 눈곱만큼도 없었습니다. 오히려 자신들의 연기력에 감탄하며 낄낄거렸죠. 그리고 한 달 뒤 시중 대형마트와 인터넷 쇼핑몰에 강덕구 명인 간장이라는 제품이 깔리기 시작했습니다. 가격은 일반 간장의 10배. 포장은 얼마나 고급스럽게 했는지 날개 돋친 듯 팔려나갔습니다. 영주 산골 마을은 초상집 분위기였습니다. 덕구 할아버지는 충격으로 쓰러져 앓아누우셨고 명자 할머니는 매일 장독대 앞에 앉아 우셨습니다. 내가 미쳤지, 늑대를 집안에 들이고.
내 새끼 같은 간장을. 마을 사람들 모두가 분통을 터뜨렸지만 법적으로는 그들이 서류를 완벽하게 꾸며놔서 당장 손을 쓸 방법이 없다는 절망적인 얘기만 들려왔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죠. 100년 묵은 간장에는 생명이 있다고요. 사기꾼들은 장맛을 훔칠 수는 있어도 그 장을 다루는 이치는 훔치지 못했습니다. 그 무지가 그들을 지옥으로 끌고 가기 시작합니다. 공장에서 대량 생산을 시작한 지 딱 보름이 지났을 때였습니다. 민준의 사무실 전화통에 불이 나기 시작했습니다. 여보세요. 이거 간장 맞아요? 뚜껑을 땄는데 펑하고 터지면서 내용물이 솟구쳤잖아요. 온 부엌이 간장 범벅이 됐어요. 아니, 간장에서 시큼한 쉰내가 나요. 이거 상한 거 판 거 아닙니까? 당장 환불해줘요. 고객들의 항의 전화가 빗발쳤습니다. 백화점 담당자는 노발대발하며 전화를 걸어왔습니다. 김 대표님, 지금 매장에 진열된 간장병들이 저절로 부풀어 올라서 터지고 난리가 났습니다. 이게 대체 무슨 일입니까? 당장 와서 수습하세요. 도대체 무슨 일이 벌어진 걸까요? 덕구 할아버지의 씨간장은 살아있는 효소 덩어리였습니다. 멸균 처리를 하고 방부제를 넣는 공장 간장과 달리 이 씨간장은 숨을 쉽니다. 그래서 할아버지는 늘 숨 쉬는 온기에 장을 보관하고 날씨에 따라 뚜껑을 열었다 닫았다 하며 온도를 조절해 주셨던 거죠. 그런데 놈들은 이 귀한 씨간장을 플라스틱 통에 옮겨 담고 밀봉해서 덥디더운 공장에 쌓아뒀으니 어떻게 됐겠습니까? 병 안에서 미생물이 미친 듯이 발효를 일으켜 가스가 찼고 결국 폭발해 버리거나 맛이 변질되어 버린 겁니다. 훔쳐간 100년 씨간장 원액마저 곰팡이가 피고 썩어가기 시작했습니다. 놈들은 당황했습니다. 야, 이거 왜 이래? 레시피대로 물 섞고 소금 섞었잖아. 몰라. 그 노인네가 뭔가 비법을 숨긴 게 분명해. 안 그러면 이렇게 썩을 리가 없어. 한편 앓아누워 있던 덕구 할아버지는 이 소식을 듣고 자리를 털고 일어났습니다. 텔레비전 뉴스에 명품 간장의 배신, 폭발 사고 잇따라라는 보도가 나오는 걸 보며 할아버지는 씁쓸하게 웃으셨습니다. 어리석은 놈들. 100년 세월이 하루아침에 훔쳐질 줄 알았더냐. 할아버지는 직감했습니다. 놈들이 다시 올 거라고요. 장이 다 썩어서 팔 수가 없게 됐으니 이 문제를 해결할 진짜 비법을 알아내려 반드시 다시 올 것이라고 말이죠. 할아버지는 마을 이장님과 청년회장을 불렀습니다. 그리고 경찰에게도 협조를 구했습니다. 놈들을 잡을 방법이 있네. 내 이번엔 절대 놓치지 않아. 며칠 뒤 마을에 이상한 소문이 돌기 시작했습니다.
덕구 할아버지가 화병으로 위독하신데 돌아가시기 전에 장독대 밑에 묻어둔 비밀 노트를 꺼내려 한다는 소문이었죠. 거기에 썩지 않는 비법이랑 간장 맛을 살리는 특급 비법이 다 적혀 있대. 이 소문은 마을을 드나드는 낯선 사람들의 귀를 타고 결국 서울에 있는 민준과 혜진의 귀에도 들어갔습니다. 반품 비용과 위약금으로 수십억을 물어내게 생긴 두 사람은 눈이 뒤집혔습니다. 오빠 들었어? 비법 노트가 있대. 그것만 있으면 우리 다시 일어설 수 있어. 썩은 간장도 살릴 수 있다고. 그래, 오늘 밤이다. 노인네 오늘 내일 한다니까 경비도 허술할 거야. 가서 노트만 훔쳐오면 끝이야. 그날 밤은 유난히 달도 없는 캄캄한 밤이었습니다. 민준과 혜진은 다시 한번 검은 마스크와 모자로 얼굴을 가리고 익숙한 담을 넘었습니다. 6개월이나 살았던 집이니 눈 감고도 훤했죠. 그들은 조심조심 장독대로 다가갔습니다. 할아버지가 가장 아끼던 이제는 비어버린 씨간장 자리. 그 밑을 파헤치기 시작했습니다. 찾았다. 여기 상자 같은 게 있어. 민준이 흙투성이가 된 손으로 작은 나무 상자를 꺼내 들었습니다. 혜진이 옆에서 손전등을 비췄죠. 떨리는 손으로 상자를 여는 순간 치익 마이너스 하는 소리와 함께 사방에서 눈부신 서치라이트가 켜졌습니다. 악, 뭐야. 민준과 혜진은 비명을 지르며 눈을 가렸습니다. 순식간에 마당은 대낮처럼 밝아졌고 담장 위와 대문 앞에는 몽둥이를 든 마을 청년들과 경찰들이 빽빽하게 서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들 앞 대청마루 문이 활짝 열리며 덕구 할아버지가 걸어 나오셨습니다. 위독하다던 할아버지는 지팡이 하나 짚지 않고 꼿꼿한 모습이었습니다. 그의 옆에는 명자 할머니가 서슬퍼런 눈으로 그들을 노려보고 있었죠. 어서 와라. 내 손주들 오랜만이구나. 할아버지의 목소리는 낮았지만 천둥소리보다 더 무겁게 마당을 울렸습니다. 아, 할아버지. 민주는 다리에 힘이 풀려 그 자리에 주저앉았습니다. 그들이 파낸 상자 안에 들어있던 건 비법 노트가 아니었습니다. 바로 그들이 6개월 전 할아버지 생신 때 선물했던 싸구려 넥타이와 가짜 편지들이었죠. 너희가 훔쳐간 건 내 간장이 아니라 내 50년 세월이고 우리 부부의 믿음이었다. 그런데 그것도 모자라 또 훔치러 와? 짐승도 은혜를 아는데 너희는 짐승만도 못한 놈들이야. 할아버지의 호통과 함께 경찰들이 들이닥쳐 두 사람의 손목에 수갑을 채웠습니다. 김민준, 장혜진. 특수절도 및 사기 혐의로 체포합니다.
그 후 어떻게 됐을까요? 경찰 조사 결과 놈들은 이미 여러 지역을 돌며 장인들의 비법을 훔쳐온 전문 사기단임이 밝혀졌습니다. 하지만 이번만큼은 제대로 임자를 만난 거죠. 덕구 할아버지의 증언과 놈들이 훔쳐간 씨간장이 썩어서 터져버린 증거물들이 그들의 발목을 잡았습니다. 그들은 결국 징역 7년의 실형을 선고받았습니다. 물론 훔쳐간 돈은 이미 놈들이 탕진해서 다 찾지는 못했습니다. 하지만 더 중요한 걸 되찾았습니다. 놈들이 공장에 방치해뒀던 썩어가던 씨간장 항아리. 경찰의 도움으로 그 항아리가 다시 영주 산골 마을로 돌아오던 날 마을은 잔치 분위기였습니다. 할아버지는 돌아온 항아리를 끌어안고 한참을 우셨습니다. 그리고 신기하게도 곰팡이가 피고 냄새나던 간장이 장독대 제자리로 돌아와 숨을 쉬기 시작하자 거짓말처럼 다시 맑은 빛을 찾고 깊은 향을 내기 시작했습니다. 과학으로는 설명할 수 없는 주인의 마음을 알아보는 생명력이었을까요? 이 사건은 전화위복이 되었습니다. 가짜 명품 간장 사건이 뉴스에 크게 보도되면서 오히려 덕구 할아버지의 진짜 장맛을 찾는 사람들이 줄을 이었습니다. 하지만 할아버지는 더 이상 욕심내지 않으십니다. 장은 욕심으로 담그는 게 아니야. 기다림으로 담그는 거지. 이제 할아버지는 사람을 쉽게 믿지는 않지만 그래도 여전히 찾아오는 손님에게 따뜻한 밥 한 끼 내어주는 인심은 잃지 않으셨습니다. 여러분, 세상에 공짜는 없고 지름길로 얻은 성공은 반드시 탈이 나게 마련입니다. 100년의 세월을 훔치려 했던 도둑들은 결국 그 세월의 무게에 짓눌려 파멸했습니다. 오늘 저녁 식탁 위에 올라온 간장 종지를 한번 보세요. 그 검은 액체 속에 담긴 누군가의 정성과 시간, 그 가치를 되새겨보는 건 어떨까요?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덕구 할아버지의 장독대가 영원하길 바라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저는 더 가슴 뛰는 이야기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